설 명절 민생대책이 드디어 나왔습니다. 다양한 민생 관련 지원들이 나왔는데요. 내용이 상당히 긴 만큼 제가 도움이 될 만한 내용만 따로 정리를 해봤고요. 간략하게는 온누리 상품권 30% 혜택, 전통시장 약 30% 환급 혜택, 근로장려금 신속지급, 문화누리카드 충전 신속지원, 전국민 3만원 숙박쿠폰, 설 명절 주차 교통혜택 등이 있습니다. 이 내용 외로도 지자체에서 1인당 10만원에서 50만원씩 지급하는 민생지원금, 재난지원금 소식 전해드릴 거고요. 그리고 명절마다 취약계층에게 지급하는 설 명절 위로금 정보 전달해드리고자 합니다. 좋아요, 구독 한번 눌러주시고 바로 보러 가시죠. 일단 먼저 디지털 온누리 상품권 15% 할인 및 15% 추가 환급이 이루어집니다. 말 그대로 디지털 온누리 상품권 할인도 해주고 사용 시 캐시백도 해준다는 것인데요. 이렇게 구매해서 사용을 하시면 약 30% 혜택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지류형이 아닌 카드형이나 모바일 상품권을 구매 및 이용할 시 혜택을 받는다는 점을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15% 환급의 경우 회차별로 2만원씩 최대 8만원까지 환급이 된다고 하고요. 각 주차별로 날짜가 정해져 있으니 계획적으로 지출하시면 좀 더 많은 환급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대략 67,000원을 쓰시면 만원, 14만원 쓰시면 2만원 환급이 되고요. 그리고 이렇게 해서 총 4번 8만원까지 환급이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전통시장 30% 구매 시 환급 행사도 진행이 됩니다. 이거 매번 명절마다 진행되는 거 알고 있으시죠? 근데 이번에는 기간이 짧습니다. 1월 23일부터 농산물, 수산물 34,000원 구매 시 1만원 환급, 67,000원 이상 구매 시 2만원 환급이 됩니다. 농산물, 수산물 각각 따로 적용이 된다는 점 참고를 해주시고요. 환급은 온누리 상품권으로 진행이 됩니다. 만약 디지털 온누리 상품권 환급 행사와 중복이 된다면 더욱더 혜택을 볼 수 있겠죠. 주의하셔야 할 점은 행사 참여 시장이 따로 있어서 참여 시장을 확인 후 가셔야 한다는 것입니다. 참여 시장은 발표가 되면 제가 말씀드릴 거고요. 다음은 선물 세트 최대 50% 할인 판매가 되는데요. 구매처는 농협몰이나 하나로마트 등에서 가능하고요. 해당 화면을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서민 중산층 지원금 신속지급 내용인데요. 근로자녀장려금이 설 전 1월 16일에 조기 지급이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노인 일자리 최근에 모집을 했잖아요. 신속 채용이 이루어진다고 합니다. 그리고 문화누리 카드는 1월 15일부터 설 전에 재충전이 될 것이고요. 임금 체불과 관련된 체불 대지급금이 신속 지급되게 처리할 전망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설 연휴 기간 무료 영상통화 지원이 있을 예정이고요. 취약계층 고효율 보일러 교체 등 지원을 확대할 전망입니다. 그리고 저소득 중증장애인 근로자 교통비 월 7만원을 조기 지급할 예정인데요.
1월 15일에 조기 지급된다고 합니다. 또한 15년 이상 노후 영구임대시설 보수공사 발주도 1월 24일에 조기 진행이 될 예정입니다. 다음은 관광교통 여행 분야 지원인데요. 일단 1월 27일이 임시공휴일로 지정이 검토가 됩니다. 직장인분들은 약 5일간 연휴가 될 수도 있겠네요. 그리고 설 연휴 고속도로 통행료 면제가 되니 이 부분도 참고를 해주시고요. 만약 설 연휴에 역귀성하는 경우 KT나 SRT가 30%에서 40% 할인이 됩니다. 그리고 설 연휴 다자녀 장애인 가구 국내선 공항주차장 이용료 전액 감면 정책도 있고요. 선박 국가운영 여객터미널 주차비도 면제가 됩니다. 주차장 또한 연휴기간 초중고 운동장, 지자체, 공공기관 주차장이 무료 개방될 수 있도록 한다고 하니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국립자연휴양림, 국가유산미술관이 무료로 개방이 됩니다. 또한 사대궁과 종묘, 조선왕릉이 무료 개방이 되니 시기를 참고해 주시고요. 그리고 3월부터는 3만원 숙박 쿠폰이 배포가 된다고 하니 참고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아무래도 이전처럼 여기어때 야놀자 등 숙박 관련 앱을 통해 배포가 될 듯 하고요. 그리고 농활 상품권은 30% 할인, 수산대전 상품권은 20% 할인되는 가격에 구매해서 사용할 수 있다고 하니 이 부분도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사용은 전통시장에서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지역특산물 최대 40% 할인 행사가 있는데요. 네이버 쇼핑, 우체국 쇼핑, 푸른장터를 통해 할인이 된다고 하니 화면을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소상공인 지원이 있는데요. 다중채무 보유 여성 또는 청년 기술 창업인에게 보증부 대출 만기 연장을 지원하고 거치형 대환대출을 신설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관광업 특별융자를 신설한다고 하고요. 영세소상공인에게 배달 택배비 연간 최대 30만원 지원을 2월 중으로 신속 개시한다고 합니다. 폐업 지원금을 최대 400만원으로 늘리고 국민 취업 지원제도 추가 수당을 월 20만원 최대 6개월 지원을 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다음은 전국 지자체 중에서 민생지원금이나 재난지원금을 주는 곳을 말씀드릴 텐데요. 광명시는 1인당 10만원씩 민생안정지원금을 검토한다고 합니다. 설 명절 전 지급을 목표로 검토 중이라고 하니 광명시민분들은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성남시 모든 시민에게 독감 백신을 무료로 지원해주고 있는데요. 이미 시행된 정책이지만 모르셨던 분들은 독감 백신을 무료로 빨리 접종하시면 좋겠습니다. 성남시 지정 의료기관에 따라 일정에 맞게 지원하고 있으니 성남시민분들은 아직 안 맞으셨다면 꼭 맞으시고요. 지정 의료기관은 성남시 보건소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속초시 보건소의 경우 국가유공자 본인, 의료수급 1종 2종, 중증장애분들의 경우 백신 접종을 무료로 제공하고 있다고 하니 참고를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파주시는 1월 21일부터 모든 시민들에게 생활안정지원금 10만원씩 지급합니다. 파주시 주민분들은 참고하시고요. 완주군은 설 명절 전에 1인당 30만원의 민생지원금을 모든 국민에게 지급합니다. 그리고 진안군 또한 모든 국민에게 1인당 20만원씩 2월 이후 지급하는 방식을 추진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평택시는 평택사랑카드를 이용할 경우 인센티브 10%를 지급하고요. 추가로 캐시백 10% 또한 한 번 더 지급한다고 합니다. 안성시의 경우에는 안성사랑카드를 이용할 경우 인센티브 10%에 캐시백 15%를 지급한다고 합니다. 해당 거주자분들은 참고해주세요. 부산시는 대략 4,500억 원을 민생지원에 풀 예정이라고 합니다. 일단 부산 지역화폐인 동백전 캐시백을 최대 7%까지 확대한다고 합니다. 지역화폐를 이용하시면 7% 이득을 볼 수 있겠죠. 그리고 소상공인 경영 안정을 위해 1,800억 규모의 대출 지원 프로그램을 마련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만 8세 이하 자녀를 둔 무주택 소상공인들에게 1인당 100만 원의 육아 응원금을 지원합니다. 남원시는 1인당 30만 원 민생지원금을 모든 시민에게 지급합니다. 설 명절 전에 지급될 예정이고요. 또한 1월 한 달간 남원사랑 상품권 할인율을 15%로 확대한다고 합니다. 재난지원금 지급하는 지자체가 더 늘었네요. 영광군은 내년 설명절 전까지 1인당 50만 원 민생회복지원금을 지급하는 방안을 추진한다고 합니다. 어르신분들을 위해 경로당에 총 30만 원의 부식비를 한시적으로 추가 지원하며 만 65세 이상 저소득 취약계층에게 1인당 10만 원의 난방비를 지급하고 운수업 종사자에게는 30만 원의 긴급생활 안정자금을 지원한다고 합니다. 12월 23일부터 전북 정읍시는 모든 시민에게 1인당 30만 원씩 선물카드로 재난지원금을 지급합니다. 지난달 30일 기준 주민등록상 정읍시에 거주하는 모든 시민에게 지급한다고 하니 약 10만 명 이상의 주민들이 받을 수 있을 예정입니다. 해당 지원금은 2015년 5월 31일까지 사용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참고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신청은 주민센터에서 가능하다고 합니다. 광주광역시는 1월부터 지역화폐 개념인 광주상생카드를 10% 특별 할인합니다. 더 정확히는 구매한 금액 중 1월에 사용한 금액에 대해 10% 캐시백이 된다고 하는데요. 광주시 시민분들은 참고하시고요. 강원도는 내년 예산 70%를 상반기 조기 집행해서 민생경제를 살린다고 하는데요. 이와 관련해 소상공인 지원 등이 약 6천억 원이 이루어진다고 하고요. 그리고 주목하셔야 할 부분은 강원도 몇 개의 지자체에서 재난지원금을 검토한다는 언론 보도가 나오고 있다고 하는데요. 각 지자체들의 민생 관련 정책이 조만간 드러날 듯합니다. 경남은 경남사랑 상품권을 1인당 최대 30만 원까지 10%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다고 합니다. 전남은 내년 1월 초까지 65세 이상 기초수급, 차상위 계층 저소득 노인에게 1인당 10만 원 난방비를 한시적으로 지급하고요. 그리고 경로당 부식비를 3개월간 매월 10만 원씩 총 30만 원을 한시적으로 지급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대전 충청도 또한 민생회복 관련해서 방안을 강구하고 있는 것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현재 추세로 봤을 때 지자체 재난지원금이나 민생회복지원금을 지급하는 곳이 더 늘어날 것 같은데요. 앞으로 세부적인 내용이 더 나오면 영상으로 요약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가평군의 경우 보건소, 보건진료소를 방문시 진료비뿐만 아니라 약제비도 전액 감면이 되는 정책을 실시했다고 합니다. 시행 중인 정책이니 가평군 어르신들은 보건소를 이용해 진료비, 약제비 무료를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익산시는 65세 이상이면 대상포진 무료 접종을 추진합니다. 현재 조례 통과를 기다리고 있는 상황이고요. 해당 정책 실시되면 트렌드라디오 채널에서 공지드리겠습니다. 울산시는 85세 이상 고령자에게 택시 바우처 혜택을 제공할 것이라고 하는데요. 내년 상반기 시행되는 정책이며 월 4회 제공이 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85세 이상 노인 및 동승자까지 혜택을 받을 수 있을 듯합니다. 남원시는 65세 이상 고령자에게 응급환자 이송비 지원 사업을 실시합니다. 타 지역 의료기관으로 응급환자를 이송할 경우 비용 부담이 상당히 큰데요. 남원시 65세 이상 고령자의 경우 거리에 따라 최대 15만 원을 지원한다고 합니다. 해당 사유가 발생하면 이송일로부터 60일 이내에 남원시 보건소에 지원금 신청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영덕군은 내년부터 65세 이상 고령 운전자 면허 반납을 하면 20만 원을 지급합니다. 군청, 경찰서 등에서 신청 가능하다고 하네요. 문경시는 대박입니다. 내년 1월 1일부터 시내버스 전면 무료인데요. 그냥 누구나 무료가 됩니다. 문경시민 전체도 무료이고 관광객까지 무료로 한다고 하네요. 문경 사는 분들도 그리고 문경에 놀러 한번 가실 분들도 체크 두시길 바라겠습니다. 광주광역시는 1월 1일부터 65세 이상 어르신 교통비 50% 환급이 실시됩니다. K패스와 연계한 G패스를 이용하면 되는데요. 매월 15회 이상 이용 시 환급이 되고요. 어린이 무료, 청소년 반값, 청년 30%, 저소득 64%, 노인 50% 환급이 된다는 점 알고 계시면 좋겠습니다. 내년 1월 1일부터 충북 음성군과 진천군은 모든 농어촌 버스를 누구나 무료로 이용 가능합니다. 참고해 주시고요. 양구군 또한 내년 버스 요금 군민과 관광객 모두 무료입니다. 참고해 주세요. 각 지자체에서는 설이나 추석을 맞아 명절 위로금, 명절 위문금, 명절 위문품을 지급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주의하셔야 할 것은 명절 위로금의 경우 지급하는 지자체도 있지만 지급하지 않는 지자체도 있다는 것입니다. 또한 저소득층 위주로 지급하기에 못 받는 분들도 많다는 것을 먼저 말씀드립니다. 또한 예산에 따라 달라진다는 점을 참고해 주시고요. 설명절 위로금, 위문금 등을 지원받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보통 지원 대상이면 연락이 따로 오거나 자동적으로 지급이 됩니다. 저소득층 위주로 지급하기에 수급자라면 수급계좌 등으로 지급이 된다는 점 참고를 해주시고요. 만약 내가 사는 지자체에 명절 위로금 등 지원금 정책이 있는지 궁금하시다면 확인하는 방법은 이렇습니다. 네이버에 정부24라고 검색을 하시고 들어가셔서 정부24에 명절이라고 검색을 하면 되는데요. 상세 검색으로 지역별로 선택을 해서 검색해 볼 수 있기 때문에 내가 사는 지역을 선택해 검색해 보면 됩니다. 명절 위로금 예시를 들자면 세종시는 기초수급자 차상위에게 명절 현금 지원이 있다고 나오네요. 이렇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다만 말씀드렸듯 예산에 따라 운영되기에 이렇게 정책이 나와도 내용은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화성시는 생계 또는 의료급여 수급자 가구에 가구당 10만 원을 지원하네요. 이런 식으로 내가 사는 지역에 명절 위로금, 위문품이 있는지 간접적으로 확인을 하실 수 있고요. 말씀드렸다시피 지원 대상자라면 자동으로 지급이 되거나 개인별로 연락이 따로 갈 것이기 때문에 보통은 따로 하실 일은 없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이렇게 명절마다 각 지자체의 방침에 따라 이런 명절 위로금이나 위문품 등이 지급될 수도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고요.